안녕하세요. 충북 담양의 윤재아빠입니다. 오늘 오랜만에 내검하러 왔어요. 지난번 화분떡 준 거하고 소비가 산란이 얼마나 늘었나 한번 보려고요. 아, 한번 볼게요. 화분떡은 다 먹었습니다. 벌은 많이 늘었네요. 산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어디 보겠습니다. 산란은 다 채워놨네요. 여기는 잘 보시면 요 안에 보이는지 모르겠는데요. 새끼 까는 게 많이 있죠? 오늘은 내검하면서 여왕도 잘 있나 한번 보려고요. 자, 여기 보시면 여기는 납작하게 봉개를 했고요. 뚜껑을 닫았고, 이거는 이제 노래졌죠? 이거는 출방할 때가 거의 다 된 거고, 이 밑에 보시면 이거하고 집 지어놓은 게 틀리죠? 이거는 이제 분봉 때 되면 교미를 위해서 숯벌집 달고 있습니다.
한 열흘 안에는 숫벌집도 다 태어날 것 같네요. 자, 여기도 집 이쁘게 다 졌죠? 새로 태어난 벌은 황금벌이 좀 있고, 묵은 벌들은 색깔이 아직 조금 검은 게 좀 있어요. 이제 애기들이 태어나면 많이 노라질 것 같습니다. 화분떡도 많이 물고 오고, 아, 화, 화분도 많이 물고 오고, 봉판도 터져 나오는 것도 있고, 산란 다 시작했고요. 여왕은 어디 있는지 못 찾겠네요. 여왕을 대부분 찾기 좋으라고 마킹을 해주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, 표시를 해놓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, 작년에 왕 표시에다가 왕을 많이 죽였어요. 그리고 나서는 왕 표시를 잘 안 하고 있습니다. 찾을 때 조금 어렵긴 한데, 여왕을 표시에다가 잘 마킹을 해갖고 놓아도 죽이는 경우가 가끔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올해는 마킹을 안 할 생각입니다. 자, 이렇게 놓으시고 이거 넣어주고, 화분떡을 다 먹었으니 화분떡 하나 넣어줄게요. 아, 저는 증소는 따로 새소비를 넣어주는 게 아니라 겨울에 먹이장 다 먹은 걸 뒤에 빼놨다가 그거를 한 장씩 집어넣고 있습니다. 그러면 새소비를 증소를 안 해줘도 이곳에 산란을 더 빨리 해는 것 같더라고요. 자, 이렇게 하고요. 자, 다른 통도 내검하면서 한번 볼게요. 자, 이거는 또, 또 다른 계량통입니다. 이거는 제일 위에 벌키퍼 커버라고 이거를 하나 더 씌워줬어요. 보온력도 훨씬 좋은 것 같아서 저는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자, 이거는 비닐도 하나 덮어줬죠. 이거는 사양액 넣는 거예요. 이게 사양액 통인데 여기다가 사양액을 부어주면 먹은 만큼 여기서 들어가요. 자, 이거는 화분떡이 아직 남았네요. 어디 한번 보겠습니다. 꿀을 겨울에 다 먹은 거는 저는 따로 빼놓지 않고 교광판 뒤에다가 이렇게 넣어놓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소충 스틱이에요. 안 넣어주는 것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서 한 달에 한 번씩 교체해 가면서 이걸 넣어주고 있어요. 저는 이것도 소비가 네 장 들어있는데 지금 네 장 소비가 벌은 꽉 찬 것 같아요. 오늘 뒤로 빼놨던 거 하나 증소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어디 앞에 거부터 볼까요?
이것도 산란을 시작해갖고 다 산란하고 위에는 다 새끼벌이 나온 거고요. 이건 나오려고 아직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. 자, 두 번째 장은 산란 다 받고 뚜껑 다 덮고 있죠? 여기 여왕이 있네요. 토종벌 여왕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아직 새벌이 태어나질 않아서 이것도 황금 토종벌인데 까만 벌이 많죠? 새벌이 태어나면 이것도 노란색으로 많이 찰 거예요. 자, 이건 세 번째 장입니다. 세 번째 장도 봉판으로 꽉 채워놨죠? 사월 이십일에서 사월 말쯤에 분봉을 시킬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벌이 많이 태어나야 되는 게 맞거든요. 네 번째 마지막 장도 한번 볼게요. 네 번째 장도 봉판하고 산란 없는, 산란 다 박아놨습니다. 안에 하얗게 실처럼 있는 게 산란한 거예요. 조금 큰 충이 있으면 보여드리면 좋겠는데 핸드폰으로 아마 잘 안 보이실 거예요. 여기 밑에 보면 표현이 좀 그래서 그렇지 구데기 같은 게 박혀 있어요. 처음에 알을 산란하면 실처럼 태어났다가 그게 조금씩 크면서 이, 삼 일이 되면 이렇게 실, 애벌레로 바뀝니다. 그래서 이게 크면 이렇게 뚜껑을 닫고 점점 이 안에서 벌이 크는 거예요.
자, 이것도 뒤에 빼놨던 거를 앞으로 놓아주겠습니다. 지금 이 정도 해 놓으시면 한 열흘 정도 있다가 이제 보시면 됩니다. 자, 화분떡 다시 놓아주고요. 이건 비늘이 있었으니까 다시 비늘도 덮어주고요. 비늘은 뒤에까지 푹 덮는 게 아니라 위에만 이렇게 덮어주고 이쪽 뒤에는 없습니다. 지금은 낮에 날씨가 푹해서 이걸 너무 꽉 덮으면 안에 습기가 찰 수 있어요. 습기가 너무 많이 차면 벌들한테는 엄청 안 좋거든요. 자, 올 봄벌은 잘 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겨울에 올해 눈도 많이 오고 날씨가 많이 추웠는데 다행이네요. 그래도 여러분들도 올해 벌 잘 키워서 봄에 통수도 늘리시고 가을에 다른 해보다 꿀도 많이 많이 채밀하시길 바랄게요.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